하나님 찬양과 말씀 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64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인생 소원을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길 돌베개 베고자 왔습니다. 노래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다른 길 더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호루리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나도 돌다를 사는 것 못 받아서.
손짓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돌베개 베고자 갔습니다. 오늘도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이 그대로다. 천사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돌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깨어 아멘. 주님 말씀 은혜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빠, 아빠, 지수 언니.
지수 언니 들었어? 잘했어. 신명기 33장 지수 어서 와라. 피곤할 텐데 잘 왔습니다. 신명기 33장 은혜 몇 절이지? 12절인가? 그지? 12절부터 보겠습니다. 모세의 축복. 이스라엘 12지파 230만 명 중에서 12지파에게 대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축복하시는 말씀 보겠습니다. 12절 시작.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거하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맞도록 보호하시고 그로 자기 어깨 사이에 처하게 하시리로다. 요셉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원컨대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케 하는 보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보물과 옛산의 상품물과 영원한 작은 산의 보물과 땅의 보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나무 가운데 거하시던 자의 은혜로 인하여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그는 첫 수송아지같이 위엄이 있으니 그 뿔이 들수의 뿔 같도다. 이것으로 열방을 받아 땅끝까지 이르리니 곧 에브라임의 만만이요 므낫세의 천천이리로다. 17절까지 봤습니다. 자, 모세의 축복입니다. 33장 12절 베냐민 지파에 대한 축복입니다.
그는 12절 그는 베냐민 지파에 대하여 이렇게 축복하였습니다. 여호와여 예수님, 베냐민 지파는요, 그들은 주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입니다. 온종일 그들을 지키시고 온종일 그들을 지키시고 주의 품 안에 그들을 보호하소서. 그는 요셉 지파에 대하여 이렇게 축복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의 소중한 이슬과 땅속의 깊은 물로 그들의 땅을 축복하시기를 원합니다. 해와 달로 자라나는 제일 좋은 산물과 산과 언덕의 제일 좋은 산물과 땅의 풍성한 보물과 불타는 가시덤불 가운데서 말씀하시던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 형제들 가운데서 으뜸인 요셉, 그의 지파에게 이런 축복이 내리기를 원합니다. 요셉의 위엄은 수송아지 같고 그의 힘은 들소의 뿔과 같구나. 그가 이 뿔로 세상의 모든 민족을 들이받아 땅 끝까지 밀어붙일 것이니 이 뿔은 에브라임 만민의 자손이요 므낫세 천천 자손이라. 그는 스불론 지파에 끝까지 할게요. 그는 스불론 지파와 잇사갈 지파에 대하여 이렇게 축복하였습니다. 스불론이여 너는 밖으로 나가는 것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집 안에 있는 것을 즐거워하라. 그들은 외국인을 자기들의 산에 초대하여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의 풍성한 산물과 모래 속에 감추인 보배를 얻으리라. 그는 갓지파에 대하여 이렇게 축복하였습니다. 갓을 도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가 사자처럼 웅크리고 있다가 팔과 머리를 찢는구나. 그가 자기를 위해 제일 좋은 땅을 선택하였으니 지도자들의 몫으로 예비된 것이었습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이 함께 모였을 때에 그가 여호와의 의로운 뜻과 법에 순종하였습니다. 그는 단지파에 대하여 이렇게 축복하였습니다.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이다. 그는 납달리 지파에 대하여 이렇게 축복하였습니다. 납달리 지파여 너희가 여호와의 풍성한 은혜와 축복을 받으니 지중해 연안과 남쪽 네겝 지방을 얻으리라. 그는 아셀 지파에 대하여 이렇게 축복하였습니다. 아셀은 그의 형제들 중에 가장 많은 복을 받은 자이다. 그가 자기 형제들의 사랑을 받으며 그 발이 기름에 잠기기 원하노라. 네가 철과 놋쇠 빗장으로 보호를 받아 항상 안전하게 살리라. 이스라엘아, 너의 하나님과 같은 신이 없구나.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에서 위엄있게 내려오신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너의 피난처이시며 그의 영원하신 팔이 너를 붙드신다. 그가 그 원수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며 그들을 멸하라 하시는구나. 그래서 이스라엘 곡식과 새 포도주가 많은 땅에서 평화롭고 안전하고 안전하게 살 것이니 하늘에서 이슬이 내리고 땅에서 샘이 솟는구나. 샘이 솟는 곳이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정말 행복한 자이다. 너처럼 여호와의 구원을 받은 민족이 어디 있느냐? 그는 너의 방패가 칼이 되어 너를 지키고 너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시니 네 원수들이 네 앞에서 굴복할 것이며 네가 그들을 짓밟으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12지파에게 하나님께서 축복의 말씀을 모세를 통하여 전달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특별히 우리를 이 지구와 우주를 창조하기 전부터 우리를 프리오리조 사전에 예정하사 예수 안에서 예정하사 아버지의 뜻대로 하나님의 때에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 믿지 아니하는 죄를 회개하고 믿음의 결국 영혼의 구원을 받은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책임지십니다. 먹이시고 입히시고 기르시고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성령께서 아버지의 뜻대로 예수님을 잘 믿도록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수련회가 하나님 너무 주일날 우리가 예배하고 쉬어야 할 날 수련회가 200명 가까이 왔습니다. 너무너무 힘들고 또 사탄의 역사도 있었고 너무너무 아버지 하나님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예수 믿고 목회하고 세계 선교를 향하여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의 등에 업혀서 여기까지 왔는데 정말 정말 너무너무 1박 2일 했지만은 정말 정말 하나님 힘들었습니다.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보시고 아시는 주님께서 십자가를 질 수 있나 물어보시고 찬양 가운데 깨달음과 감동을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온 세상 이 어두움 가운데 빛으로 살아가는 작은 몸짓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예수의 빛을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 세계 빛으로 전파하기 위해서 복음과 일꾼과 물질과 성령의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과 같이 사도 바울은 밤낮 생활비를 벌기 위해서 자비랑 선교를 위해서 노동을 하여서 그 노동한 값을 돈을 임금을 가지고 하나님 목회를 하고 특별히 선교를 하였습니다. 우리 태초교회도 사도 바울의 자비랑 목회처럼 우리가 스스로 벌어서 하나님 선교사님을 후원하고 예배하고 선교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구촌에 4300 미전도족의 복음을 증거하고 교회를 4300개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하나님 속초 양양에 선교사님 한 분이 사모님과 오셨는데 이번에 불이 나서 한옥이 다 두 채가 불이 타서 사야 되나 지어야 되나 고민 중에 오셨습니다. 하나님 선교사님을 사모님을 딱 봤을 때 얼마나 얼마나 그 삶이 힘들까. 너무너무 삶이 힘들어서 먹고는 살아야 되고 사명을 위해서 충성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아버지 나이가 이제 70이 60이 다 돼가는 그 선교사님 부부를 볼 때에 정말 하나님 물질이 없어서 노년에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수만의 수천의 많은 선교사님들이 아버지 선교 일을 하다가 정말로 머리 둘 곳 없는 주님의 모습처럼 너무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병들어 죽어가는 모습이 있지 아니하도록 주께서 구원해 주시옵시고 먹고 입고 마시고 쓸 것을 채워주시고 주님 우리 교회가 특별히 전 세계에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하나님 4,300개 교회를 세우는 일에 아버지 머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연합하여서 온 교회가 이 선교의 열매를 가지고 예수님 만나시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수고한 또 아버지 많은 사람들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